네, 이번 시간에는 사랑으로 간주 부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전체 연주 한번 띄워드릴게요. 뭐 이렇게 어렵지는 않으니까요. 여러분들이 잘 면밀히 잘 보시면 아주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못 갖춘 마디예요. 처음에. 짧으면서 임팩트가 있죠. 자, 처음 첫 부분에 삼십이 마디에 보시면 못 갖춘 마디로 하나, 둘, 셋, 따우다다다다다다 단다단다단다 이렇게 되죠. 여기서 처음에 육, 오 번 줄 구 플랫에서 십일 플랫까지 hammering 치고 나서 손으로 때리는 거예요. 소리를. 피킹은 여기 한 번밖에 안 합니다. 이 손으로 누르면서 때려주면서 소리를 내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사 번 줄 구 플랫, 십 플랫, 십일 플랫. 그 다음에 삼 번 줄도 역시 구 플랫, 십일 플랫. 그 다음에 이 번 줄 구 플랫, 십 플랫. 다시 구 플랫 돌아가죠. 그 다음에 십 플랫. 다시 또 구 플랫, 십 플랫, 십이 플랫. 그 다음에 다시 이 번 줄 십 플랫. 자, 여기까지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다시. 자, 그 다음에 삼십사 마디 해보시면 hammering pulling이 나와요. 한 번 치고 때리고 손으로 뛰면서 뛰면서 이렇게 풀링은 이렇게, 이거 항상 말씀드리면 줄을 뜯는 거예요. 이 손으로, 왼손으로. 그 다음에 hammering pulling하고 빠른 속도로 해야 되겠죠. 그 다음에 이 번, 삼 번 줄 십일 플랫 두 번, 삼 번 줄 구 플랫. 자, 여기서 다시 운지를 바꿔주고 이 번 손으로 삼 번 줄 구 플랫 눌러주고 팔 플랫까지 풀링 치고 뜯어, 손으로 뜯는 거. 사 번 줄 십일 플랫, 그 다음에 이 번 줄 십 플랫, 구 플랫, 삼 번 줄 십일 플랫, 삼 번 줄 구 플랫, 팔 플랫, 구 플랫. 자, 한번 들려드려 볼게요. 자, 다시 연결해 볼게요. 이렇게 하시면은 전주 간주 부분은 아주 전체적인 연주가 아주 난이도가 아주 높진 않은 거라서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것으로 사랑으로 간주 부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